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앞으로 나란히 해보시죠. 앞으로 나란히. 자, 이게 앞으로 나란히가 이게 긴가요? 우리 학교 다니는데 좀 오래 걸렸죠? 자, 주먹 한번 쥐시고, 주먹 쥐고 딱 당기면서. 자, 우리 기합을 한번 주면서, 야, 시작! 야! 자, 이러면서 이제 팔을 한번 구부려 보세요. 잘 보세요. 우리가 얼마나 지금까지 습관이 무서운지를 다 알려드릴게요. 자, 팔을 구부리면서 하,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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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기왕이면 춤을 추면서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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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잠깐만, 이번은, 이번은, 자, 딱 꼬세요, 꼬. 자, 팔을 뒤로 꼬세요. 꼬서. 자, 하를 다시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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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옆에 바보들 봐보세요, 바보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우리가 보면, 보세요. 이거를 보면 팔이 구부러지죠. 구부러지죠. 근데 이거를 또 뒤집으면요. 사람이 뒤집으면 이거 팔이 부러질까봐, 부러질까봐 이래요. 하, 하, 하. 맞죠? 근데 이게 팔이 안 구부러져요. 안 구부러져. 하. 안 구부러지죠. 그런데 안 구부러지는데 우리는 이거를요, 지금까지 하기 싫은 걸 안 하려고 합니다. 아까 뒤에 몇 번 어때요? 이거를? 이게 이렇게 부러질까봐 이렇게 하, 하, 이렇게 한다. 자, 그래서 저 따라서 오늘은 하기 싫은 일을 하자. 뭐라고요? 하기 싫은 일을 하자. 그럼부터 이 하기 싫은 일을 하면요, 인생이 재밌습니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아요. 다시 말하면 하기 싫은 일을 하면 인생이 재밌고 성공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인생이 보면 지금까지 하기 싫은 일 안 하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오늘부터 하기 싫은 일을 하면 인생이 정말 멋있다. 자, 보세요. 지금 강사가 뭐 하고 있어요? 웃고 있어. 아, 멋있다. 지금 강사가 또 뭐 하고 있어요? 얘기하고 있죠. 또 지금 강사가 뭐 하고 있어요?
웃음을 전달해.
아, 웃음을 전달하고 있다. 강사가 혹시 강의하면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재미없어요.
재미없죠? 잘 보세요. 우리 학교 다닐 때 학교 선생님이 계속 수업만 해. 수업만 하면서 가르치면 얘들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안 좋아하는.
안 좋아해요. 이게 똑같은 소리입니다, 지금. 보면 부모들도 어때요? 얘들한테 공부만 해라. 이러면 얘들은 좋아하지 않아. 그래서 오늘부터 정말 얘들이 좋아하는 거 해야 돼요. 지금 이 강사가 또 뭐 하고 있어요? 강사가 뭐 하고 있어요?
춤추고 있어요.
<laughs> 춤추고 있어요? 자, 제가 경찰청 가서 강의했더니 지금 강사가 뭐 하고 있어요? 했더니 뭐 하냐면 별짓 하고 있지 뭐 하고 있냐고요. 다시 말하면 뭡니까? 제가 지금 별짓 하고 있는 이유가 지금 뭐예요?
웃음을 전달해주고
아니에요, 그게. 지금 왜 제가 별짓을 하고 있냐고, 지금.
몸을 움직이기 위해.
아니요, 먹고 살라고 그래, 저도.
강사도 먹고 살기 전쟁입니다. 여기 계신 분도 마찬가지예요. 맞죠? 그래서 인생은 먹고 살기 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강사도 별짓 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들다. 맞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강사가 별짓을 해도 어때요? 학습자는요, 딴짓 하고 있어, 딴짓. 메시지 보내고 있고, 다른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이게 오늘부터 정말 뭡니까? 강사가 별짓 해야지 또 한 번 또 불러주는 게 이게 비정규직이다 보니까. 저는 불쌍한 비정규직이죠. 갈 곳이 없어. 강의를 안 불러주면. 그래서 강의를 불러달라고 지금까지 계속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에 동감하시면 박수 한번 치세요. 박수. 자, 자, 보세요. 아이들이 아무리 많이 울어도 아이들은 아프지가 않아. 왜 그럴까요? 아이들은 아무리 많이 울어도 아프지 않는 이유는 아이들은 목에서 울까요? 배에서 울까요? 배에서 우니까 애들은 안 아파요. 애들은 보세요. 울다가도 웃고 웃다가도 우는 게 애들이에요. 자, 다시 말하면 무슨 호흡을 해요? 복식호흡을 하니까 뭔가 애들은 아프지가 않아. 어른들은 어디에서 울어요? 어디에서? 목에서 우니까 내 안에 있는 독소를 빼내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스트레스. 그래서 오늘부터 어른들도 어디에서 웃는다? 배에서 울고 배에서 울어야 돼. 자, 한번 배에서 울어봐, 진짜. <laughs> 이런 게 아니라 <laughs> 하면서 내 안에 있는 독소를 빼주는 게 뭡니까? 웃음의 하모니다. 네, 이해되시죠? 그래서 오늘부터 어른들은 항상 울더라도 목에서 울면 중요, 뭔가 목이 가고 살기가 또 어려우니까 오늘부터 항상 배에서 우는 연습을 같이 하시자고. 아시겠죠? 네. 또 보세요. 아이들은, 아이들은 애 웃어요. 또 아이들은 애 웃어요. 아이들은. 배가 불러서 웃어요? 아이들은, 아, 조, 아이들은 좋은 것도 몰라요. 자, 처음에는. 어때요? 나중에 커 나오면서 알아요. 커 나오면서. 그러니까 아이들은 그냥 웃어, 그냥. 맞아요, 안 맞아요? 아이들은 아무 이유 없이 웃어요. 어른들은 언제 웃어요? 좋을 때, 기쁠 때, 행복할 때, 돈 벌 때 웃어. 다시 말하면 아이, 어른들은 뭡니까? 판단을 하고 웃어요. 판단을 하고. 이게 병이에요. 이게 병. 그래서 오늘부터 뭡니까? 어른들도 뭡니까? 그냥 웃자. 뭐라고요? 그냥 웃자. 그냥 웃자 보면 어때요? 좋은 일 생겨 안 생겨요? 생기잖아요. 행복해야 웃음이 나와요. 웃어야 행복이 와요. 아, 헷갈린가요? 복이 와야 웃어요. 웃어야 복이 와요. 웃어야 복이 오죠. 그래서 오늘부터요, 좀 기왕이면 웃다 보면 모든 일이 받아들인 거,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요즘 보면 분류가 딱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똑똑한 사람하고 또라이하고 나눠져 있어요. 여러분 똑똑한 사람 될래요? 또라이가 될래요?
아, 똑똑한 사람 되고 싶죠. 우리 한국의 병이 뭐냐면 똑똑한 게 병이에요. 똑똑한 게. 자, 똑똑한 사람 어떤 사람이냐면, 어떤 사람이냐면 보세요. 지금 강사 어떤 유머를 정말 뭡니까 심사숙고해가지고 알아왔는데 똑똑한 사람 어때요? 꼭 그 강사가 그 유머를 했던 것을 정답을 맞춰가지고 강사를 두 번 죽인다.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이게. 보세요. 얘기가 아빠한테 어떤 유머를 하나 알아갖고 와가지고 아빠한테 막 유머를 해. 아빠, 아빠. 나 이 유머 알아왔다. 유머 정답이 뭐야? 그럼 아빠가 뭐라 그래? 이놈아, 공부나 해, 공부. 그게 유머야? 그럼 얘기가 놀아주겠냐, 이 말이에요. 이해되신가요? 그래서 아빠들은 어때요? 그 정답을 알아도 어떻게 해야 된다? 모르는 척 하면서 어떻게 해야 돼? 영식아, 나 유머 그 정답 알고 싶어. 영식아, 그 정답이 뭐야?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돼? 놀아주고 어린 양을 해야 돼. 다시 말하면 어른들은 어린 양 할 줄을 몰라요. 놀아줄 줄을 몰라요. 그냥 항상 명령, 지시, 하달만 하고 있더라. 그래서 오늘부터 어른들은 뭔가 얘들아 놀아주는 것이 정말 커뮤니케이션 맞는 소리다. 또 하나 여쭤볼게요. 자, 우리는 커나오면서 뭡니까? 부모들한테 항상 뭡니까? 바라는 게 있어. 부모들이. 자식들한테. 우리 학교 다닐 때. 부모들이 우리 자식들한테 바라는 게 뭐가 있었어요? 공부 잘해라. 어, 성공해라. 책 많이 읽어라 했죠. 근데 부모들이 자식들한테 하지 마라 했어. 하지 마라 한 게. 뭐 하지 마라 했어요? 게임하지 말아라. 뭐 티비 보지 말아라. 뭐 인터넷 하지 말아라. 맞아요, 안 맞아요? 근데 부모, 얘들은 뭐가 재밌어요, 얘들은? 얘들은 부모들이 하지 말라는 건 재밌는 거야, 이게. 이게 이제 웃기는 거죠. 부모들이 하라는 것은 재미가 없어요. 그럼 이제 부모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이제는요? 티비를 깨버려요? 인터넷을 없애버려요? 이게 문제가 아니죠. 자, 부모들은 뭡니까? 티비를 보면서 드라마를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근데 얘들하고 부모하고 보는 뭡니까? 이 뭡니까? 대화가 틀려요, 대화가. 그래서 서로 그 커뮤니케이션을 맞는 것을 맞춰줘야 하는데 서로가 뭡니까? 그거를 좀 뭡니까? 같이 놀아줄 수 있는 그 개념을 찾는 게 참 중요하다. 티비가 나쁜 것만 있습니까? 인터넷이 나쁜 것만 있냐고요. 전 세계 우리 한국의 아이티 분야는 최고잖아요. 얘들은 그런 뭡니까? 상상력을 가지고 창의력을 가지고 인생을 멋지게 사는 겁니다. 그래서 얘들한테 상상력, 창의력을 만들어준 거에 부모의 역할인 거예요. 제가 그래서 뭡니까? 똑똑한 아이들보다도 뭡니까? 이렇게 또라이처럼 즐겁게 인생 사는 사람이 정말 멋있다는 이야기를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또 하나 문제를 낼게요. 어떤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또라이인지를 제가 여기서 한번 구분을 시켜볼 거예요. 잘 보세요. 전 세계에서 등장인물이 제일 많이 나온 책. 전 세계에서 등장인물이 제일 많이 나온 책이 성경책이라며. 성경책이 삼만 명이 나와요, 등장인물이. 맞아요, 안 맞아요? 그 다음 삼국지가 등장인물 한 칠천 명 정도 나오더라고요. 삼국지를 읽어보니까 등장인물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헷갈려.
딱 이렇게 강의하려고 했더니 또라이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선생님, 성경책보다 등장인물이 더 많이 나온 책이 있어요. 전화번호 부채. 딱 그러면서 사람이 뭔가 그 틀을 깨버린 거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여러분요, 또라이는요, 상상력이 풍부합니다. 창의력이 있어요. 그래서 또라이가 인생을 지배가지요. 뭡니까? 똑똑한 사람은 더 이상 성장을 못하더라. 동감하십니까? 자, 동감하시면 박수. 말 더듬이에요. 근데 말 더듬이가 지금 이렇게 말을 잘합니까? 제가 웃음치료를 배웠던 게 뭐냐면 우울증을 고치려고 제가 웃음치료를 배웠던 것이 제를, 제가 이 자리에 나와서 이렇게 강의하게 된 계기입니다. 전 남들같이 강의를 잘한 사람이 아닙니다. 지금 보니까 말도 뭡니까? 전부 다 버벅거리죠. 실수도 많이 해요. 제가 말해놓고도 무슨 말 하는지조차도 몰라요. 지금 제가 보면. 그런데도 이렇게 당당히 서 있는 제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지 아십니까? 저는 이렇게 장애인증 갖고 다니면 너무 행복해. 이 장애인증 갖고 다니면 비행기 타면 오십 퍼센트 할인이다. 지하철 타면 공짜야, 공짜. 기분 좋아, 안 좋아? 기분 좋으면 여러분 장애인 되십시오. 그 사람 혜택 받은 거 좋아하지 그 사람 아픔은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그 사람이 성장했을 때 그걸 부러워할 뿐이지 그 사람 역경은 생각하지 않더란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람은 아픈 만큼 성숙해진 거예요. 자, 동감하시면 박수. 그래서 저도 어떤 기회를 통해서 이런 자리에 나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참 불쌍해요. 저도 보면. 학교를 일곱 살 다녔습니다. 그만뒀습니다. 여덟 살에 다녔습니다. 그만뒀습니다. 저희 부모의 소원이 뭘까요? 초등학교 나온 게 소원이었어요. 저는 그래서 초등학교를 또 다니면서 또 왕따 당하면서 그렇게 또 어렵게 살다가 뭡니까? 대학도 못 가고 저는 뭡니까? 노가다 다니다가 정말 노가다 다니다가 인생이 뭔지를 좀 알아보고 싶다. 그래서 그 어려운 인생을 역경을 이기고 이 자리에 나타난 겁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요, 저랑 같이 뭘 느끼냐면요, 온몸으로 인생을 느껴야 돼. 온몸으로요. 자, 그래서 자 보세요. 우리가 음식 맛을 느낄 때 어디에서 느낍니까? 혀에서 느낀가요? 아, 우리 배울 때 그렇게 배웠죠. 가서 인터넷에서 음식 맛을 어디에서 느끼냐면 혀로 느낀다고 안 나와 있습니다. 지금은. 옛날 과거에 잘못된 상식이에요, 이게요. 자, 그럼 또 물어보겠어요. 혀가 없는 사람은 어디에서 느낄까요? 혀가 없는 사람은 어디에서 느낄까요? 자, 혀가 있는 사람이나 혀가 없는 사람이나 맛은 똑같이 느낍니다. 그걸 알고 가셔야 돼요. 그 음식 맛을 어디서 느껴요? 온몸에서 느껴요. 온몸에서. 동감하십니까? 네. 여러분 혹시 그 사랑을 했을 때, 우리 남녀 간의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사랑했을 때 뭐로 느껴요? 특정한 부분을 느낍니까?
한번 생각해보세요. 특정한 부분을 느껴요? 온몸으로 느끼는 겁니다. 온몸. 다시 말하면 고객은 내가 온몸으로 뭡니까? 던졌을 때 그 고객은 나한테 다가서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뭡니까? 가면을 쓰고 이야기할 때가 정말 많더라. 그래서 오늘부터 인생 살면서 뭡니까? 허풍, 말을 잘하는 것이 인생에 정말 멋있는 게 아니더라. 동감하십니까? 네. 그래서 이 말을 잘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내 온 마음을 주는 거, 온 정성을 주는 게 정말 멋있는 인생이라는 것을 한번 우리가 같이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벚꽃나무를 좋아해요. 벚꽃이 언제 피죠? 봄에. 벚꽃 구경 가보셨습니까? 네. 자, 벚꽃이 지고 나면 구경 갑니까? 안 갑니까? 안 가요. 안 가더라고. 그런데요, 한번 벚꽃이 지고 나면 한번 가보시죠. 아마 향기가 더 날 겁니다. 어떤 향기가 나는지 아세요? 벚꽃 잎사귀가 훨씬 아름답답니다. 우리는 그 벚꽃 잎사귀가 그렇게 아름다운지는 모르고 우리는 지금까지 벚꽃에만 정치에 핑해서 우리는 뭡니까? 살아가더라 이 말입니다. 혹시 지금 벚꽃 나무를 한번 보러 한번 가보시죠. 지금 겨울이죠. 아마 그 벚꽃 나무를 보면 어떻습니까? 상처가 있고 흉터가 있고 그 아픔을 이겨내면서 지금 뭡니까? 내년에 봄에 그 벚꽃을 이기려고 지금까지 계속 뭡니까? 그 아픈 상처를 이겨내면서 아마 지금까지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도 아마 지금은 벚꽃 나무일 것입니다. 아마 언젠가는 그 씨를 뿌리면서 그 열매를 거둬들일 날이 꼭 있을 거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의 이 아픔, 지금의 이 어려운 고통, 지금의 이 뭡니까? 한스러운 것들을 벗어버리고 정말 벚꽃 나, 벚꽃을 피기 위해서 우리는 그 마음을 같이 가져가는 것이 인생살이 아닙니까? 네. 자, 맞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저도 여기까지 올 때까지 참 어려움이 많았지만 앞으로 저도 멋진 강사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 공무원이지만 그 공무원을 벗어나서 지금은 대한민국 전국을 다니면서 말은 남들보다 그렇게 특별하게 잘 못하지만 멋진 강사로 남고 싶습니다. 저를 키워주실 거죠? 네. 네, 감사합니다.